할렐루야. 오늘 이 시간에는 마귀 방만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간혹 우리 주변에 에, 기도하는 사람들을 보게 되어지면요. 어, 아주 귀에 거슬리는 듯한 그 외마디 소리, 외치는 소리, 그리고 아주 불쾌한 소리를 내는 사람들이 있죠. 아주 날카로운 소리를 내는 그이 방언 기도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사람들이 혹자 그렇게 말합니다. 사람은 마귀방언이야. 어디서 그런 말이 말이 흘러들어왔는지 모르지만은요, 그와 같은 소리를 하는 것을 제가 들었습니다. 저도 목회하면서 지금이 올 때까지 같이 대중의 기도 속에서 아직 불쾌하게 기도하는 사람들을 종종 대합니다. 교회 초창기 때도 요 아주 악을 쓰듯이 꺽꺽거리면서 하는 그런 소리가 있었고요. 또 어떤 외부 교인이 와가지고 요 계속 구역질을 해대면서 또방언기도 하는 소리도 있었고요. 근래에도 우리 같이 기도하는 가운데 아주 귀에 거슬리는 날카로운 그 파장음을 내면서 기도하는 소리를 듣습니다. 그러다 보니, 우리가 공중에서, 이, 이, 같이, 이 공영 기도할 때에, 그와 같은 기도 소리를 대하게 되어지면은요, 누군가, 저 사람은 마귀 방언을 하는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니까요, 또, 그렇게 그냥, 인식을 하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세상 종교에도 아시다시피 여러분, 기도합니다. 여러분, 불교여 같은 경우도 일천번째, 그렇게, 여러분, 어, 예, 기도하고 막 그러지 않습니까? 어, 그리고 그들도 산에서 기도생활 열심히 합니다. 그리고 그들도, 어, 나름대로의 주문으로서 어, 계속 기도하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지 않아요? 세상 종교에도 그, 그들의 주문이 바로 그들의 방언이라고 할수 있겠죠? 아, 그런데, 우리 신앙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그런데, 어, 한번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 사람이 내는 그 소리가 굉장히, 어, 날카롭고 내 귀에 거슬린다고 해서 무조건, 어, 마귀 방언이라고 단정 지을 수가 어, 있을까요? 음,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또 성령이 임하게 되어지면은요, 또, 어, 하나님께서 삼하는 사에게 방언을 주십니다. 그런데 그 방언이 처음에는요, 그 거듭나지 못한 심령 속에 그 안에 자리 잡고 있는 악한 영이 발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발동을 하다 보면은요, 그 내면에 아주 치열한 영적 전쟁이 벌어지지요. 그러다 보니까요, 내 안에 하나님의 영과 내 속에 자리 잡고 있는 더러운 귀신이 그 서로 나가지 않으려고 몸부림치죠. 간나 우리가 축사하려고 할 때에 바로 조용히 나가는 경우도 있지만은요. 안 나간다고 하면서 바락바락 하는 그런 그이 이제 사람들도 많이 있어요. 음 어, 그러면은 왜 그런 성도들 때로는 축사하려고 할때 그만큼 어 진땀을 빼기도 합니다. 왜냐 우리는 예수님처럼 어, 그렇게 큰이 능력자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만큼 그 속에, 어, 군대 귀신이 강하게 들어가 있다면요. 그만큼 또이 싸울 때에 힘이 들더라고요. 사람마다 다 틀리죠. 어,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영이 내 안에 들어오게 되어지면은 그 영은 또그 안에 하나님과 상관없이 오랫동안 자리 잡았던 것들이 발악을 하다 보니까요. 그 소리가 굉장히 파열음처럼요. 날카로워질 수가 있고 그리고 귀에 거슬리는 소리가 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무조건 그런 소리가 낸다고 해서 내가 듣기 힘들다고 해서 마귀의 방언이라고 아, 무조건 단정짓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왜 그러냐면요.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잖아요. 믿고 또 하나님의 성령을 받았잖아요. 그분이 예수를 부인하거나 주님을 떠나 사는 삶이 아니잖아요. 그런데 방언 소리가 그렇게 내 귀에 거슬린다고 해가지고 그런 내용을 하는 것은 사실은 드러나는 소리만 가지고 판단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사실 그 안에는 엄청난 영적 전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때로는 사회단이 이 속임을 가지고서 우리 교회를 해파하기 위해서 바로 거듭나지 못한 가운데 있는 그 사람 속에 들어가서 교회를 회방하기 위해서 실제로 악한 소리를 내는 그런 방언을 위장한 영도 있습니다. 그러나 제가 알기로는 대부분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하나님의 성령을 받았을 때에, 어, 좋지 않은 파열음을 내는 것, 그게 어, 때로는 어, 하나님께서 그 내면에 그 심각한 영적 전쟁이 있기 때문이라는 것을 저는 또 압니다. 그래서 예 우리가 어, 믿을 때에 귀신도 쫓아내고 새 방언을 말하며 이렇게 얘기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그 날카로운 그 방언이 시간이 흐르게 되어지면요, 사실은 새롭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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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듬어지고 다듬어지고. 다듬어지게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기성교회에서 같이 대중 속에 같이 기도할 때 이제 그런 분이 도, 어, 도드라지게 드러나게 되어지면요 목회자나 먼저 신앙이 앞선 분이 권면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많은 분들에게 같이 기도할 때는 바로 어, 너무 어, 이렇게 다른 사람에게 거슬리는 어떤 행동이나 소리를 자제해주세요 하면은요 알아듣습니다 그런데 그런 얘기를 하지 않으면은요 어, 또 신앙이 어리게 되어지면은요 마크와 같은 음, 것을 하고 또이 신앙이 자기보다 어, 부족하다고 하는 사람이 그런 소리 하게 되죠 뭐냐 서로가 감정이 상할 수가 있어요 아 어, 그래서 신앙도 어린 것이 제가 뭔데 그런 소리를 해서요 사단이가 틈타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어, 이, 예, 먼저, 그 교회의 주의종이라든지, 아니면은, 어, 그, 이, 그, 권면할 수 있는, 그러한 신앙에 앞서 있는 분이, 어, 그런, 그, 이 권면을 통하여서, 어, 나중에, <laughs> 혼자서 기도할 때는 누가 뭐라고 그러겠어요. 대중적으로 같이 기도할 때에, 때로는 혐오스러운, 때로는 귀에 거스리는, 그와 같은 소리도, 어, 이 자제시키는. 그래서 여러분 성령의 원사 중에 하나가 절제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절제를 시키면서 그리고 이제 잘 조화를 이뤄 나가면은 사단이가 틈을 타지 않겠죠. 여러분, 어, 내가 때로는 어, 다른 사람이 그이 대중의 기도 속에서 귀에 거슬리는 날카로운 소리, 파열음의 소리, 그리고 이 역겨운 소리를 낸다고 했을 때에 어, 무조건 저거 마귀방언이다 이렇게 정지하지 마시고요 어, 지혜롭게 교훈하시고 절제할 수 있도록 하게 하고 그리고 어, 이, 또 여러분 그것이 마귀방언이 아니지 자기가 통변연사 갖지 못하면 은안 그렇잖아요 어, 저는 통변에 보게 되어지면 그 내면에 그동안 그 사람에 붙잡고 있던 자리잡고 있던 보이자 낙한 영이 바로 심각한 영적 싸움을 싸우기 때문에 더러운 것이 계속 뽑아내지기 때문에 이제 그와 같은 행동들 그와 같은 소리가 난다는 것도 제가 많이 봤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아저 사람이 예수를 믿고 성령 받았는데도 아직 이참 다듬어져야 될 부분들 거룩해져야 될 부분들이 참 많이 있구나 또 이해도 해 주시고 지혜롭게 예, 세워나갈 수 있는 그런, 예, 교회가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아, 우리가, 예, 소리 하나만 듣고서 무조건 정지하지 마시고, 아, 또, 악한 영이그 안에 발동해서, 그, 나가기 위해서 저렇게 날카롭게 하는구나, 또, 예, 이해도 하실 수 있으면 좋겠어요. 할렐루야, 사랑하고 축복합니다.